강화도 구석구석을 소개해드리는 김복단 부동산의 집땅집땅입니다. 누가 그렇더라고요. 집땅집땅이니까 상가 임대 안 하냐고 물어보던데요. 다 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오늘은 전통 한옥이에요. 땅도 넓고 집도 아주 멋진. 여기 보시면 탱자가 있어요. 탱자가 있어요. 그리고 양귀비가 완전히 대박입니다, 지금. 그리고 한옥인데 약간 안 어울리긴 하지만 LPG 가스보일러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아예 큰 탱크가 있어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. 아, 풍경 소리. 여기가 강화대교에서 한 2, 3분이면 와요. 그러니까 한 뭐 카페든 식당이든 다 가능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이 미음자의 산자락 바로 밑에 있는 주택을 구석구석 소개해 드릴게요. 문이 하나, 둘, 세 개나 있어요. 자, 들어오세요. 자, 들어오세요. 들어오시면은 반하실 겁니다. 근데 이분은 고양이를 사랑하시나 봐. 고양이 집, 저기도 고양이 또 있어. <laughs> 구석구석 고양이들이 엄청 많아요. 자, 이 미음자 모양의 여기는 본채, 이쪽 별채입니다. 대문도 하나 더 있어요, 이쪽으로요. 이렇게 나무 문이, 원래 여기가 대문인 것 같아요. 본 대문이고 여기는 이제 바깥에 그 옆에 있는 것 같고, 여기 보시면 이게 한옥이 예쁜데 관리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. 여기는 전기 판넬로 되어 있네. 판넬로 되어 있는 방 하나, 빗살무늬. 그리고 여기도 있네. <laughs> 이렇게 문, 그리고 이쪽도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바깥에서 보였던, 이걸 찍어야 되는데, 여기, 여기, 여기. 와, 허, 완전 예뻐. 다락방이. 아, 저기도 있어. <laughs> 다락방 너무 예쁘다. 자, 그리고 이쪽은 광이에요. 광. 아니, 광으로 들어온 또 문, 대문이 있어요. 그러니까 문이 총 3개 있어요. 나무 문이 3개가 있어요. 아, 광도 불 켜졌네.
자, 이제 본체 구경시켜 드릴게요. 집 안에서 바깥이 안 보여요. 이렇게 미음자 모양의 중정이기 때문에 문 닫으면 우리 집 이 안에만 보여요. 자, 들어오세요. 주방은 신식으로 바꿔놨습니다. 인삼 냄새 난다, 인삼 냄새. <laughs> 자, 주방은 이렇게 넓게 방 한 칸을 이용해서 쓰고 있고요. 이쪽은 욕실이에요. 욕실도 이렇게 멋져요. 욕실도 이 안쪽으로 해서 되게 예쁘게 꾸며놓으셨습니다. 건조기하고 이렇게 일자로 들어가 있네. 와, 어머 어머 어머, 엽전인가 봐 진짜. 보물들이 막 숨어있네. 애자 연결해가지고 전등 해놓은 거 봐요. 이쪽으로 또 이렇게 문이 나가는 뒷문이 있나 봐. 어머, 여기도 고양이가 있어요. 여기 장독대하고 우물이 있어요. 어머, 이게 재밌는 게 너무 많아요. 밥통도 사실 이거 옛날 거 밥통 아니에요? <laughs> 이렇게 한옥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와서 와, 와 하잖아요. 근데 겨울은 약간 추워요, 사실요. 그리고 방이 지금 여기에 하나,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크게 있어요. 그리고 그러니까 총 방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있는 거네요. 방이 총 4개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게 사이사이에 보물들이 많아요. 다 보물들이에요. <laughs> 지금 보면. 여기 밑에도 봐봐요. 뒤지 같은 게 다 있네요. 보물입니다. 아, 정말 예쁘네요. 이 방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다락방이 있어요. 여기 이 창문도 보세요. 야, 예쁩니다. 이곳은 선원면 신정리라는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. 전통 한옥이에요. 이런 주택이 강화에서 몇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거를 구하려면 굉장히 좀 요즘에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특수 케이스의 그 한옥으로 소개를 지금 하고 하는 거고요. 여름이니까 너무 꽃도 예쁘고 좀 예뻐요. 그래서 한번 이런 기회에 전통 한옥을 내 것으로 만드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